안녕하세요. 순정농부입니다. <clears throat> 참 이제 오늘로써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벌을 올려보는데요. 지금 순정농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이러느냐 하면, 지금 제 이제 벌이 개상도 올라가고 한 요 정도 벌이 이제 거진 조성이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 왕대를 가지고 지금 논의를 조금 해보고 싶은 것이 뭐냐면, 왕대는 보통 우리가 변성왕대나 급조왕대 또는 우리가 이충을 해서 왕대를 만들어도 그것도 역시 제가 생각하는 것은 변성왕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성왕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연 왕대가 어떤 것이 좋으냐는 것이죠. 근데 저거 순정농부가 생각을 할 때는 자연왕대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자연적으로다가 만들어진 것과 이 꿀벌들이 급해서 급조왕대나 변성왕대를 만들어 놓은 것보다는 자연적으로 생겨난 그런 꿀벌이, 왕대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왕벌이 이제 뭐 보통 보면은 불시에 이렇게 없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얼마나 황당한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도 많이 겪어봤는데, 그럴 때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으나, 저는 이제 그 여왕이 여기에 만약에 없다라고 치면은 이 안에서 급조왕대나 뭐 이런 그 말 그대로다가 급조왕대를 뭐 짓겠죠. 그래서 지금 벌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드디어 이제 왕대를 남쪽에서 저는 벌써 왕대를 지어가지고 그 여왕을 생산을 해서 여왕이 지금 신왕이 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왕이 망실이 됐을 때, 황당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그런 게 궁금해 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보면은 여왕벌을 제거하게 되면은 이제 후계 여왕벌을 양성하기 위해서 알을 낳은 것에 부화된 것이 한 3일 이내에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다가 변성왕대라 급조왕대를 붙여놓죠. 변성왕대는 계획적으로 다 지어진 자연왕대보다 못한 것이 많다라고 일부 양봉가들은 말을 하고 있죠. 당액을 급이하면서 새 소비에 우량종이 그 산란을 받아, 우량종을 산란을 받아 왕대를 선별해서 조성시키면 우수한 처녀왕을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또 말을 하고자 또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여왕이 과연 정자방이 몇 개인가? 정자방이. 그게 또 궁금해지는 거예요. 보통은 보면은 저도 이제 그 양봉농협을 양봉대학을 다녔고, 또 이제 그 뭐 이야기를 들을 때에는 뭐라 그랬냐면은 처녀왕이 교미를 할 때에 한 번을 나가서 한다. 어떤 사람은 아니다. 여러 번을 나가서 한다. 저도 한 번만 나가서 하는 줄 알았어요. 한 번을. 그러다가 아니다. 이건 또 생각이 달라져서 한 7번은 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점점 이 그 벌을 키워가면서 이 그 생각이 자꾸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7번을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말에 대해서 또 어떤 분들이 어떤 한 이야기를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여왕벌의 몸속에는 정자방이 14개가 있다고 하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우연찮게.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뭐냐면, 왜 저희가 이제 여왕을 쓰다가 보면은 이제 구왕, 신왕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구왕이, 아, 정말 이 벌은 신왕으로다가 바꾸기보다는 그냥 구왕으로 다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 하는 생각을 하는 그런 왕들이 있어요.
그 왕들이 보면은 산란을 어찌나 잘하는지 꽁무니에 알을 막 달고 돌아다녀요. 그런 왕들이 보면은 저는 충분한 정액을 받기 위해서 14개의 정자방을 다 꼭 채웠기 때문에 2년 3년을 쓸 수 있는 그런 왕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지요. 그런 왕만 있으면 양봉가들이 크게 힘들이지 않고 굳이 왕도 그렇게 양성을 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지금 제가 여기 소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를 넣어놨어요. 7개를 넣어놨는데 요거 하나는 소비가 아니고 저기 소강대예요. 소강대니까 오래된 소비를 사용하다가 놔둔 게 되니까 이게 벌써 오래돼 보이는 느낌이 들지요. 새카매졌어요. 오래되니까. 그리고 이제 딱 보기에도 아, 이거 뭐야 이렇게 할 정도로 다 그랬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빼보지는 않겠지만은 소방 있죠. 벌집. 그거는 제일로 다 하얘요. 이게 새로 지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우량 여왕벌을 선택을 하는 것을 제일 좋다라고 생각 들어서 이런 이야기를 해봅니다. 수비를, 아니, 수비란다. 소비를 축소해서 벌을 밀착을 시키잖아요. 밀착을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시키다가 여기에 원래는 1cm씩을 제가 한 요 정도로다가 이렇게 1cm씩을 이렇게 띄워놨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지금 보니까 한 2cm? 2cm 정도 되겠네요. 지금 2cm가 돼도 여기에 벌이 가득 찼습니다. 요런 것들을 지금 제가 개상으로다가 올린 것도 있고, 이렇게 안 올리고 이렇게 단상으로다가 이렇게 놔둔 것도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요런 벌들이 제가 생각을 할 때에는 충분하게 정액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자손을 번창을 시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뭔 얘기를 또 해봐야 되나?
이충을 할 때 말이죠. 이충을 할 때 우수한 여왕을 이렇게 우리가 이충을 하기 위해서 새 소비를 넣어가지고 벌통에다가 새 소비를 넣어서 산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충을 이렇게 해서 여왕을 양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렇게 했을 때에 무안군에다가 이거를 넣게 되면은 소방이 연해서 왕대의 기초를 크게 확장 개조할 수가 있기도 하지요. 그리고 또 뭔 얘기를 또 하려고 그러다가 제가 까먹었는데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 다음에 생각나면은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벌통을 열어놓고 제가 전에는 소비를 이렇게 꺼내가면서 이게 저기 뭐야 얼마나 얘들이 봉판을 많이 잘 까놨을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뜯어서 열어보고 또 이런 생각을 했지만 점점 점점 벌을 키워가면서 아, 이런 게 궁금하다, 또 이런 생각을 해본다. 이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생각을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벌이 이렇게 보면은 참 꼭꼭 이렇게 박혀 있을 때에 지난번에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마음이 뿌듯해지는 그 순간이죠. 이것이 저도 좋아서 지금 여기에는 지난 제가 여기에 이제 밀랍을 긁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위에 있는 거를 소강대 있는 거를 다 긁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는 꿀이 하나도 없네요. 화분떡도 지금 한 반은 들어간 것 같아요. 만져보니까 반은 들어가 가지고 먹이를 조금 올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상 순정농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